안녕하세요. 2024년 12월 21일 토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이상하게 자꾸만 일이 늦춰지는 것 같다. 게다가 본의 아니게 일과 상관없는 약속이 생기니 답답하다. 마음을 여유롭게 하자. 이는 진행하는 일이 실패할 가능성이 크기에 자연스럽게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차근차근 시작하도록. 잠시의 공명을 누리기보다는 긴 안목을 가지고 천수를 누리는 게 낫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8년생. 능력과 사회적 지위가 더불어 높아질수록 당신을 향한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럽다. 1960년생. 친구와 합작을 하는 것은 아직 때가 아니다. 좀 더 믿을 만한 사람을 기다리도록. 1972년생. 배우자에게 뜻밖의 좋은 일이 생긴다. 이 모든 게 당신이 그동안 노력한 대가다. 1984년생. 부득이한 사정으로 멀리 떨어진 사람에 대한 생각이 샘솟고 보고 싶어지는 시기다. 1996년생. 주변인들 중에 내 편이 남아있으니 믿고 일을 추진하도록 하라. 이상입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좋은 취지라도 상대방에 대한 너무 많은 관심은 오히려 상대방과 나와의 관계가 안 좋아질 수도 있다. 먼 길을 떠나는 일정이 있다면 다음 기회로 미루는 것이 앞날을 위해서 유리하다. 큰 지혜는 한가롭고 작은 지혜는 답답할 수 있다. 마음의 기분 전환을 하기 좋은 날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9년생. 심신이 좋지 않을 때는 간단한 운동이나 독서 등으로 조절을 하는 것이 좋다. 1961년생. 의외의 인물이 당신을 모략할 수도 있겠다. 믿음이 가더라도 조심해라. 1973년생. 바로 윗사람을 조심하도록 하라. 오늘 하루 그 사람과는 인연이 없으니 잊을 건 빨리 잊어라. 1985년생. 핑계는 실패한 자의 최대의 거짓말이다. 최후의 승리자가 되려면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1997년생. 건망증으로 물건을 잃어버릴 수 있으나 중요한 물건이 아닌 것이 불행 중 다행이다. 이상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느긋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면 그만큼 당신의 인덕에 도움이 될 것이다. 특히 이동수가 있으니 신경 써야 하겠다. 당신의 앞날에 새로운 기회가 펼쳐질 수 있으나 무턱대고 기회를 잡아서는 안 된다. 현실적인 환경을 먼저 생각하라. 당신이 자리에 서고 싶다면 남을 먼저 세우는 것이 이롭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0년생. 자신의 한계 범위에서 일거리를 만드는 것이 좋지 않다.
괜한 욕심은 손해다. 1962년생. 좋지 않은 습관으로 인하여 낭패를 맛볼 수 있으니 조심해서 처신하면 문제없다. 1974년생. 행동에 대해서 책임이 요구되는 하루다. 책임이 있으면 그만큼 권한도 있는 법이다. 1986년생. 지나간 실수는 빨리 잊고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게 좋다. 먼 거리 이동은 좋지 않다. 1998년생. 오늘따라 능률이 잘 오른다. 발 빠르게 움직이는 것은 좋지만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 이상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호랑이를 쫓는 자는 토끼를 돌아보지 않는다. 큰 일을 도모하는데 작은 일이 사사로이 신경 쓸 겨를이 없다. 양쪽 다 취할 수 없으니 한 곳에 집중하라. 물갈이로 인하여 급작스러운 배앓이를 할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다. 가족과 함께 오랜만에 부모님 댁을 방문하는 것도 좋은 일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1년생. 가벼운 체조나 가까운 산으로 부부끼리 등산을 하는 것도 좋다. 건강은 만복의 근원. 1963년생. 새로운 일에 대한 추진은 신중을 기하는 게 좋다. 섣부른 판단으로 인해 후회할 수 있다. 1975년생. 부부끼리의 외출로 기분 전환한다면 그동안 좋지 않던 일들이 무마될 수 있다. 1987년생. 고민하는 일들이 하나 둘씩 해결될 수 있으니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될 것이다. 1999년생. 마음속에 고민이 쌓일 수 있지만 넓게 본다면 작은 고민이니 편안하게 있어도 된다. 이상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중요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어떤 사람이라도 하찮게 보는 마음을 버려야 발전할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존경받기 위해서는 먼저 다른 사람들을 존경하는 마음을 가져라. 진행해온 일들에서 생기는 문제나 난관들을 독단적으로 처리하려고 하지 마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2년생. 남 보기에는 아무 걱정거리가 없는 것처럼 보이나 실상은 다르니 이 또한 고민이다. 1964년생. 고민하던 문제가 더 난해하게 꼬여만 간다. 하지만 내일은 해결된다. 염려하라. 1976년생. 무슨 일이든 당장 잘 된다고 분에 넘치게 행동하지 말고 자신의 분수를 알아야 한다. 1988년생. 지지부진하게 시간을 끌어선 좋은 게 하나도 없다. 할 건 해야 한다. 2000년생. 여행은 당신에게 인내심을 길러준다. 인내심이 부족하다면 떠나라. 이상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잘 되고 있는데 너무 성급한 결말을 원하면 될 일도 안 되는 법이다. 경쟁이 있다면 알아서 물러날 것이니 침착히 진행하면 되겠다. 기운이 상승하는 가운데 있으니 차분히 본분을 지킨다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덕이 근본이라면 재물은 제일 말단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3년생. 주변에 칭송이 따르기 쉬운 때이니 처신에 있어서 신중하게 행동해야 할 운세이다. 1965년생. 사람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은 단 한 번뿐이다. 그것이 첫사랑이다. 두 번을 생각지 마라. 1977년생. 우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을 경계하라. 자신의 진심이 노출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1989년생. 하고 있는 일에 지루함이 느껴진다. 새로운 돌파구를 찾을 수 있으니 움직여야 한다. 2001년생. 실연했어도 사랑을 하는 것은 당신이 인간인 이상 자연스러운 일이다. 이상입니다. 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세상은 누군가와 함께 살아가야 한다. 어떤 일이든지 서로 돕고 뭉쳐야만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날이다. 유쾌하게 웃을 수 있는 날이기도 하다. 오랜만에 찾아온 행운의 기운을 마음껏 만끽하면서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일들을 하나씩 해보는 것이 좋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4년생. 깊이 부딪히게 되는 상황에서는 인내와 너그러운 마음만이 위기를 벗어나게 해준다. 1966년생. 말이 이치에 맞지 않으면 말하지 않은 것보다도 못하다. 침묵이 유리하다. 1978년생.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낸다면 능히 화목을 이루게 된다. 1990년생. 사업가라면 큰 거래를 성사시킨다. 예술인이라면 좋은 작품을 위한 영감을 얻겠다. 2002년생. 다툼에서 증인으로 나설 수 있다. 본대로 들은 대로 말하면 된다. 이상입니다. 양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지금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모든 걸 다시 한번 검토해보는 게 금전적으로 유리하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참고하는 게 흉운을 막는 방법 중 하나다. 잘못된 것에 얽매이지 않으면 문제는 없다. 화와 복은 같은 문으로 들어오니 지나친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 게 이롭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5년생. 바쁜 하루다. 정작 본인에게는 득이 없을지 모르나 몸은 실속을 차린 듯하다. 1967년생. 지혜로운 당신에게 사람들이 주위에 몰려들 것이다. 기쁘기 그지없다. 1979년생. 일에 대한 공과 사를 정확하게 구별하는 게 나중에 서로에게 유익함을 가져다 준다. 1991년생. 사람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무엇을 해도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2003년생. 어려운 일에 처한다고 당황하지 말라. 유심히 살펴보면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 이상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다소 혼란스러워할 수 있다. 현재 자신의 상황에 맞게 올바른 판단을 하여 하고자 하는 일을 그르치지 않도록 조심하면 좋다. 중요한 일이 있다면 오늘 내로 해결해야만 힘들지 않는 내일을 맞이할 것이다. 보편 타당한 것에 힘을 쓰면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6년생. 오늘 하루는 부모님의 산소에 성묘를 가보는 것도 좋은 날이니 정성을 기울여라. 1968년생. 부지런한 사람은 혼자 일하고 현명한 이는 함께 일한다. 현명해야 할 때다. 1980년생. 집안에만 있지 말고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떠나거나 산책이라도 하는 게 좋겠다. 1992년생. 매사에 일을 추진하는 상황에서 무리하지 않는 게 유리하다. 연상과는 피하는 게 좋다. 2004년생. 공부에 열중하면 누군가가 찾아와서 후원을 해줄 것이니 현실에 최선을 다해라. 이상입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장기적으로 준비할 일들이 있으면 오늘 준비하고 대비하는 것이 이롭겠다. 혼자 처리하면 빨리 할 수는 있겠으나 오래가지 못하고 함께하면 늦더라도 오래 갈 수 있다. 미혼인 경우라면 맞서는 삼가고 내일이나 모레로 미룰 수 있다면 미루도록 하라. 좋은 연인이 나타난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7년생. 이즈음 되면 오해받을 일은 알아서 만들지 말아야 하겠다. 1969년생. 당신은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당신이 소유한 것을 잃을까 두려운 것이다. 1981년생. 사람의 마음은 같은 말이라도 칭찬하는 마음보다 아첨하는 마음이기가 더 쉽다. 1993년생. 많은 정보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정보의 질을 따질 필요 없이 다다익선이다. 2005년생. 든든한 친구가 오늘따라 그립기도 하다. 하지만 잘 생각해보라. 평생 친구인지를. 이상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큰 것을 얻기 위해 작은 것은 과감하게 포기하는 결단력이 필요하다. 둘 다 얻으려 하면 하나도 얻을 수 없음을 알고 결정해야 한다. 공부하는 일하면 정신적 스트레스를 빨리 푸는 것이 학업에 유리할 것이다. 마음을 편안히 할 수 있도록 처신함이 옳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6년생. 이동이 필요한 시기다. 걸어서 움직일 수 있는 거리가 좋겠다. 1958년생. 자신의 아이가 커가는 걸 한편 대견스럽게 바라보면서도 씁쓸한 감정이 교차되는 하루이다. 1970년생. 기회인지 아닌지 머리로만 생각할 겨를이 없다. 늦기 전에 몸으로 부딪혀보라. 1982년생. 바쁘게 움직이지만 실제로는 큰 성과도 없는 하루일 수 있다. 1994년생. 주변의 사소한 문제 때문에 마음이 복잡해질 수 있다. 경험자의 경험담을 들어라. 이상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과거의 아군도 현재의 적이 될 수 있다. 따라서 주변 사람들과의 만남에 있어서 행동이나 말에 조심성을 가지고 대하는 것이 필요하다. 신중히 말하고 행동하면 적도 아군이 된다. 내가 아군으로 대하면 상대방도 아군으로 대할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7년생. 군자는 벗을 택한 후에 사귀며 소인은 우선 사귀고 난 후에 벗을 택한다. 첫 대면이 중요하다. 1959년생. 농업이나 사무계통에 관한 일은 다툼이 될 수 있으니 가급적 내일로 미루도록 하라. 1971년생. 오늘은 다른 날보다 힘들 때 주위 사람의 조언을 따르는 게 최고라는 걸 느끼는 하루다. 1983년생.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는 게 필요한 하루다. 주저주저하다간 좋은 기회를 놓친다. 1995년생. 오늘 하루는 몸과 마음이 날아갈 듯이 상쾌하니 무엇을 해도 능률이 오르는 날이다. 이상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